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조용히 있었거든. 근데 선생님이 너무 계속 그러다가 화가 나가지고 야 니네 다 엎드려 이래가지고 책상 위에 다 엎드렸어 애들이. 그러면서 이제 내 목소리 들었는데 니네 다 떠든 거 다 안다. 왜 조용히 하지 않았냐 이러면서 솔직히 여기서 안 떠든 애들 있으면 일어나봐 이랬는데 내가 조용히 일어났어. <laughs> 그 선생님 담임을 맡은 게 처음이었거든? <laughs> 그래서 내가 딱 일어나니까 진짜 일어날 줄 몰랐나 봐. 그래서 그래 1, 2처럼 또 안 떠든 사람 있으면 일어나 이래가지고 한두 명씩 일어났단 말이야. 그래서 한 다여섯 명 일어났는데 그래 니네 앞으로 나와 이래가지고 착한 어린이 스티커 하나씩 받고 이랬어요. 아무튼 해피엔딩임. 해피엔딩이면 된 거 아닙니까?